이번 시간은 세금거래 지출 품의서 메뉴에 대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출 품의서는 지출품의서와 지출결의서를 등록 관리하는 화면입니다. 일반적으로 결의서는 지출 후 결재를 올리는 보고서이며 품의서는 지출 발생 전 올리는 보고서로 사용합니다. 지출문서 관리에서 등록한 지출결의서와 지출품의서 내역은 경리회계의 메인 매출 전표와 일반 대체 전표로 자동 전표 처리가 가능합니다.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품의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한자는 해당 비용을 지출할 사원을 선택합니다. 기한자는 설정, 사용자 관리 및 권한, 사용자 관리에 등록된 사원이 자동으로 조회됩니다. 지출 부서와 작성일자, 거래처를 연결하고 적요 부분에 지출 내용을 간단히 입력합니다. 적요에 입력한 내용은 메인 매출 전표나 일반 대체 전표로 처리할 경우 전표의 적요로 사용됩니다. 환경 설정에서 적요로 계정 찾기를 사용함으로 설정하신 경우 적요에 따른 계정 과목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자동 입력된 계정 과목을 확인하고자 할 때는 화살표를 클릭하여 아래 계정 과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결제 방법과 결제 장부, 금액을 입력 후 상세한 내역은 내역란에 기재하여 저장합니다. 결제 처리를 하고자 하는 내역을 선택한 다음 상단에 결제 처리를 클릭하여 승인을 클릭하면 결제 상태가 승인으로 변경됩니다. 결제 상태가 승인으로 처리되어야 전표 처리가 가능합니다. 해당 내역을 선택하여 전표 처리에 메인 매출 전표 또는 일반 대체 전표를 선택합니다. 차변 대변 계정 과목을 입력한 뒤 하단의 전표 처리를 클릭하시면 메인 매출 전표 또는 일반 대체 전표에서 해당 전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표 처리가 완료된 품의서나 결의서 내역은 상단의 전표 완료 포함을 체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지출 품의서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